할렐루야. 자, 우리 능력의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을 높이며 나아가겠습니다. 할렐루야. 주의 이름을 기뻐하며 나는 주만 나는 주만 높이리 결코 내 맘 변치 않네. 세상 모든 권세 모든 영광 십자가 앞에 다 버리고 나의 충성과 내 헌신 내 모든 소망 오직 예수 나무에 달려 죽으신 그분께. 할렐루야. 오직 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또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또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 드리니 나를 지으시고 아버지 되시며 나를 구원하사 하늘의 상 주신 오직 우리 주님. 할렐루야. 찬양하리. 우리 한번 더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는 주만 나는 주만 높이리 결코 내 맘 변치 않네. 세상 모든 권세 모든 영광 십자가 앞에 다 버리고 나의 충성과 내 헌신 내 모든 소망 오직 예수 나무에 달려 죽으신 그분께. 선포합시다. 오직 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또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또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 나를 나를 지으시고 아버지 되시며 나를 구원하사 하늘에 상 주신 오직 우리 주님께 나 찬양하리. 할렐루야. 나 찬양하리, 나 찬양하리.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오직 오직 우리 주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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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우리 주께. 우리 목소리 높여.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날 찬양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우리 목소리 높여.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나를 나를 지으시고 아버지 되시며 나를 구원하사 하늘에 상 주신 오직 우리 주님께 나 찬양하리. 할렐루야. 계속해서 주님을 높이며 나갑시다. 경배하리 내 온 맘 다해 찬양하리 내 온 힘 다해 온 힘 다해 주 찾으리 나 사는 동안 주님의 길을 나 따라가리. 주님만을 주님만을 경배하리. 주님만을 찬양 찬양받기 찬양받기 합당하신 존귀하신 주만 높이리. 할렐루야. 우리 무릎 꿇고 무릎 꿇고 주 맞이하리. 내 모든 것 다 드리리. 주를 향해 내 눈을 들고 주 의지하리, 주만 의지하리, 주님만을 주님만을 경배하리, 주님만을 찬양, 찬양받기 찬양받기 합당하신 존귀하신 주만, 주만을 주님만을 경배하리, 주님만을 찬양, 찬양받기 존귀하신 존귀하신 주. 우리 한 번 더 주님을 높이며 주님만을 경배하리, 주님만을 찬양하리, 찬양받기 합당하신 존귀하신 주만 높이리. 할렐루야. 우리 찬양받기 합당하신 우리 주님 앞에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오늘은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라는 주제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친구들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하는 친구들과 오늘 하나님의 말씀 기쁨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년 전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어느 날 다른 사람에게 아름다운 것을 부탁받았습니다. 부탁한 사람은 아름다운 것을 잘 지키고 전하면서 살라고 말했습니다. 부탁을 받은 사람은 아름다운 것을 지키기 위해서 평생을 노력했습니다. 어떤 시련과 고난이 와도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이 사람은 자신의 마지막이 다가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자신을 대신하여 아름다운 것을 부탁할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결국 이 사람은 자신의 가장 아끼는 제자에게 자신이 맡았던 아름다운 것을 부탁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에서 아름다운 것을 부탁받은 사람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사도 바울입니다. 바울은 예수님께 아름다운 것, 즉 복음을 부탁받았습니다. 복음은 복된 소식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이 복된 소식을 다른 사람들이 오해하지 않도록 지키며 살았습니다. 평생을 이 복음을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죽음이 가까워옴을 느낀 바울은 자신의 제자이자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에게 그동안 자신이 지켜온 복음을 부탁합니다. 예수님께 받아 그동안 지켜온 복음을 이제 네가 대신하여 지켜달라 라고 부탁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인 디모데후서는 이런 바울이 디모데에게 복음을 부탁하고 잘 지켜주라며 격려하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이 복음은 어떻게 지켜야 하는 것일까요? 바울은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그 방법을 알려줍니다. 첫 번째로 바울은 자신을 본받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 지키라고 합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본받아 이라는 말은 묘사, 형식, 윤곽 등을 뜻합니다. 그림에서 스케치나 밑그림과 같은 의미입니다. 그림을 그릴 때 밑그림을 따라 채색하는 것처럼 자신이 모범을 보인 대로 따라서 자신이 디모데에게 전했던 그 바른 말을 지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복음을 단순히 지키는 것이 아니라 지키는 방법도 중요함을 강조합니다. 복음을 지키는 방법은 믿음과 사랑을 가지고 지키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믿음과 사랑이 주어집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은사, 선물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사용해야만 복음을 지킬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부탁한 것으로 지키라고 말합니다. 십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바울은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고 합니다. 부탁한 것은 원어적으로 안전을 위해 맡긴 돈이나 귀중품을 의미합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복음은 안전히 지켜야 할 귀한 것이었습니다. 자신이 위험한 상황에서도 반드시 지켜져야 할 만큼의 가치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런 귀한 가치가 있는 복음을 자기 자신의 힘으로 지키지 말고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서 지키라고 말합니다. 성령님의 또 다른 이름은 보혜사입니다. 보혜사는 옆에서 도움을 주는 사람입니다. 바울은 옆에서 도와주시는 성령님이 계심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분의 도움을 받으면 복음을 지킬 수 있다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복음을 지키라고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울에게 격려를 받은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를 하던 중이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당시에 다양한 이단의 공격을 받고 있었습니다. 또한 디모데의 스승인 바울은 감옥에 갇힌 상황이었죠. 디모데가 처한 상황은 이단의 공격과 스승이 감옥에 갇힌 상황으로 복음을 지키기 힘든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이때 바울은 디모데를 격려합니다. 디모데에게 힘을 줍니다. 지금 복음을 지키기 힘든 상황이지만 그래도 내가 너에게 전했던 대로, 모범이 되었던 대로 복음을 지켜야 한다. 복음은 그만큼의 귀한 가치가 있다. 혼자의 힘으로는 지킬 수 없지만 성령님께서 도와주시니 그분의 도움을 받으면 지킬 수 있을 것이다. 바울은 디모데와 오랜 시간 사역을 했습니다. 바울도 역시 복음을 지키면서 전하면서 많은 고난과 역경을 받았습니다. 목숨을 위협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바울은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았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어려운 환경들을, 시련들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디모데에게 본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디모데에게 자신을 본받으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이죠. 격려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전한 이 메시지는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힘이 됩니다. 우리는 현재 복음을 지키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교회에 모이지도 못하고 함께 예배 드릴 수도 없고 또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또 그리스도인들을 공격합니다. 복음을 지키지 못하게 공격받는 것이 현대의 시간입니다. 이런 현실 가운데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의 말씀을 통해 이야기하십니다. 요즘 교회에 모이지도 못하고 함께 예배 드리지도 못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이 있다. 그것을 가지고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지켜라. 너희 옆에 있는 보혜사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복음을 지켜내라. 하나님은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를 격려하시고 힘을 주고 계십니다. 어려운 현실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이천 년 동안 계속해서 어려운 현실을 만났습니다. 문제에 직면하기도 했고 고난과 역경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교회를 통해 복음이 전해진 것은 복음의 귀한 가치를 알고 이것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던 바울과 같은 신앙의 선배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그들은 복음을 지켰습니다. 어려운 현실에 굴복하여 포기했다면 복음은 현재까지 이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려운 현실에 있다고 예배를 드리지 못한다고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공격을 받는다고 해서 포기할 정도의 복음은 절대 아닙니다. 복음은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걸 만큼의 귀한 가치가 있습니다. 안전히 지켜야 할 것이 우리의 복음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귀한 복음을 우리는 쉽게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자신의 힘으로는 이길 수 없지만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 또한 성령님께서 도와주신다면 현재 힘든 상황들을 이겨내고 지킬 수 있는 복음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중등 청소년국 여러분, 이 말씀을 믿고 따르는 우리가 됩시다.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 복음을 지킵시다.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서 복음을 지키는 우리가 됩시다. 현재 상황을 말씀에 힘입어서 이겨내는 우리가 됩시다. 그리하여 이천 년이 넘게 지켜온 이 아름다운 복음을 지키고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현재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 복음을 지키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